야, 이거 너
아니, 지금 말해요, 차라리. 괜찮으니까.
정말.
I love you.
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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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하나 더 깔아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이게.
아. 물 마실래요, 형. 어지러워졌어.
힘들어,
형, 아니, 아니, 자, 자, 자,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어지럽다고 물
놀러 안 되네.
물 하나만 가져갈게요.
성훈 씨는.
야, sweet해.
어? 어, 나 저것도 몰랐네.
물을 갖다 줬다고 성훈이가?
갖다 줬잖아 지금.
아니, 어머님, 어머님은 계속 이제 밥 해주시고 일하고 계시니까는. 껌 하나 줄까? 네. 하나 줄까, 두 개 줄까?
잘 챙겨주시네.
이제 좀 편, 이제 좀 편해졌네.
그래.
편한 편해지더라고.
어색함이 사라졌다.
시현이 형이랑 다르다 진짜.
나도 몰라.
어.
형, 형 그러면 나래 다음에 누가 편해요?
나래 다음에?
나 나는.
또 등수를 매기네.
나, 나, 나는. 아니, 나 형 편한, 난, 난, 난 오히려 지금도.
그게 왜 등수를 매겨 또 거기다가.
아니, 등수를 매기는 게 아니라 그냥.
너는 지금 누가 제일 편해? 나 혼자 산다 해서.
저요?
어.
얼장님 아니에요?
시현이겠지 뭐.
시현이 형? 시현이 형?
형이 더 편, 형이 더 편. 아니, 형 이거 하나 사. 우리
너 시상식 때 이렇게 좀 걷지 그랬어.
요거 하나만 더 주세요. 요거, 요거 하나 사이즈 같은 걸로.
같은 거를 두 개를 산다고?
그냥 우리 왔으니까 하나 옷 같이 하나 깔, 깔, 깔로 맞춰요.
그리고 맞춰 입는 거 너무 좋아하시잖아요.
아니, 나랑, 나랑 같이 같은 걸로 입기 싫어서요.
아니, 그건 아닌데.
이야, 맞다. 이야, 맞다.
야.
오.
야, 성훈이 뭐 이게 운동선수 같다, 야.
아,
저걸로? 대뺨으로?
어? 아오. 야, 거의 주먹 아니야?
아, 아, 손 아파.
갈게요, 형님.
아, 왜? 아, 왜?
아까 형 편하다고 한 거 다 거짓말이었어요.
아.
야, 형 너무한다.
어, 저, 일로 와봐. 한번 지금 아니, 구도, 구도만 본 거야, 구도만.
형 셀카 찍는
아니, 구도만 본 거야, 지금. 뒤에 저게 같이 걸리나 싶어서. <laughs> 패러글라이딩 타고 토할 때가 제일 아웃도어 같고 멋있었어요.
형 우울하면 말해요. 내가 토, 토해줄게요.
진정한 브로맨스네. 아.
그러니까.
저기 나래김치. 아.
야, 크랩살에 김치, 나래김치.
나 이런 거 안 하는데.
아유, 나도, 나도.
형, 형. 아, 나 이런 진짜. 아, 나 이런 거 안 하는데. 형, 그냥 먹어봐요.
아, 그러니까 찬물에 아예 처음부터 스프를 다 넣어버린 거야? 음. 아, 너도 이렇게 끓이는구나. 아, 너도 이렇게 끓이는구나.
형도 이렇게 끓이죠?
잘 맞다, 둘이.
잘 맞네.
형, 라면 다 이제 끓었는데요?
먹자, 먹자, 먹자.
꼬들꼬들한가?
아, 배고프다.
안 싱거운데?
안 싱거워요?
어, 김치랑 먹으면 딱 맞아. 간 딱 맞아.
아.
약간 너 라면 약간 지금 약간 천재 느낌이 진짜 맛있어. 지금 약간 천재 느낌.
또 띄워준다, 또 띄워준다.
다음에 또 끓여줄게 형님. 다음에 또 끓여줄게 형님. 이 사람 되게 그냥 편하네? 어, 얘기했는데 얘기 너무 잘 통하네? 그냥 코드가 좀 코드가 맞더라고요. 코드가. 어, 맞네?